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이 오늘은 다 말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말띠들이 올해 약간의 충돌이 들어와서 잠시 어지러움처럼 뭐 귀에서 이명이 들리는 것처럼 건강이 잠시 이렇게 힘들 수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를 불문하고 제가 봤을 적에는 주변 사람과 인맥에서 좀 부딪힘이 있을 수 있으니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말띠 여러분들이 또 뭐든지 의리가 굉장히 좋아서 하나에 맹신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옆도 뒤도 보지 않고 그 한 사람에게 올인을 해서 마음의 상처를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말띠들이 순수한 편이에요. 성깔은 있는 반면에 뒤돌아서면 아무것도 아니고요. 또 깊이 있게 뭘 이렇게 화가 나도 들어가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러려니 하고 잘 넘어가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 말띠들이 제가 봤을 적에 올해 좀 이렇게 그 횡재수 뭐 이렇게 좋은 행운수 이런 것도 이제 본인의 생년월일이나 환경이나 먹은 마음에서 달라지겠지만 쪽집게 보살은 약간의 말하면서 우리가 실수가 있거나 아니면 뭐를 문자를 날리면서 오타를 날려서 조금은 얼굴이 뜨거워질 수 있으니 매사 천천히 움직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 말띠 나이를 불문하고요. 이게 제가 봤을 적에는 본인이 잘 돼야겠다는 의지로 지금 한참 이렇게 달리고 계시는 분들, 다 영업하시고 장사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들, 또 직장 생활하시는 분들 있고 학생들도 있겠는데, 다 말띠가 행운의 숫자가 있어요. 뭐 매일 이렇게 로또 번호를 막 연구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 로또도 그렇고 행운의 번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띠는 다 숫자로 봤을 때 다 숫자 3, 또 숫자 5, 숫자 6, 숫자 7을 가지고 3, 5, 6, 7입니다. 이게 그 대문 번호키가 이렇게 들어가면 더 좋고요. 또 책상 서랍에 중요한 책상 서랍도 이런 번호가 들어가면은 행운의 숫자이고, 또 영업하고 장사하시는 분도요, 전화 핸드폰 번호가 3567이 들어가면 더 어려움보다는 좋은 쪽으로 굽어질 수가 있는 거고, 로또도 3567을 넣어서 만들어 보시라 좋은 일이 올해 터질 수 있습니다. 나 영업 배달한다, 장사한다, 차 남발을 3567이 들어가면 더 좋겠지요. 그리고 배달하는 그 전화번호도 3567이 들어가면 손님이 진상보다는 좋은 사람을 더 많이 만나게 되고 또 손님이 늘어나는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3567을 넣으면 바쁘다 바빠 하는 일에서도 바쁘고 또 폰이 핸드폰 영업 폰에서도 이 번호가 들어가 있으신 분들은 계약이 더 수월하게 따질 수 있는 행운의 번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로또를 한다 그러면 35, 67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37이 되겠죠. 또 35가 되고 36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봤을 적에는 앞번호가 3, 5, 6, 7이 들어가면 좋은 일이 자꾸 생기고요. 또 본인이 그 어떤 은행 비밀번호도 이 번호가 들어가면 행운의 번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집안에 금고가 있다 그러면 비밀번호를 이 번호를 하면은 말띠가 금전이 쌓이는 행운의 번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나와 말띠와 합이 드는 숫자니까요. 우리가 좋다는 거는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안 좋다는 거는 하지 말고요. 좋은 거는 꼭 해서 더 즐거움이 배가 되고 또 잘 돼서 성취감을 느끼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 이 말띠가 379, 제가 지금 가르쳐드린 3567이 평생 써먹는 숫자예요. 그래서 3567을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숫자고 올 한 해만 쓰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본인이 정말로 앞으로 어떤 일을 하시려고 한다 그러면 숫자 3, 5, 6, 7일에 계약을 하셔도 괜찮고요. 3, 5, 6, 7을 가지고 본인이 배합을 해서 로또 번호를 한번 이렇게 찍어보세요. 그러면 쪽집게 보살은 꽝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말띠의 성향이 의리도 좋지만 쓴깔이 아주 지랄이라 얘 가끔 가다가 한 번씩 머리에서 아주 지승질 못 이겨서 땀이 날 때가 있을 거예요. 요래는 조금 이거를 마음을 여유를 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내려놓으시면 올해 굉장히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고, 또 로또 번호를 제가 가르쳐 드렸으니까요. 이게 행운 번호니까 금고에도 하시고 사무실 비밀 키로 이걸로 하시고 집에 들어가는 번호도 이걸로 하시고 전화번호도 하시고요. 영업번호도 이 번호를 넣어서 하시면 손님이 수월하게 늘으시고 또 계약도 더 성과가 있을 거고요. 또 3567이라는 숫자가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숫자니까 요거를 잘 연구를 해서 다 나날이 발전하고 평생 다 부귀영화 누리시고 평생 건강해서 항상 즐겁고 항상 웃는 나날이 말띠에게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오늘 쪽집게 보살 이렇게 찝어드렸으니까 다 말띠 여러분들, 저도 식구 중에 말띠가 있습니다. 이 말띠들이요 너무나 정을 많이 줘서 가끔 가다가 내가 안 그래야지 절대 안 그래야지 해놓고는 또 주는 게 또 말띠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성향은 말띠가 마음이 거칠은 반면에 굉장히 여려요. 여려서 본인이 그렇게 주고 또 아파하고 안 그래야지 하고 또 천성이 착한 이 말띠라 어쩔 수가 없으니 제가 봤을 적에는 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좀 이렇게 정을 너무 많이 주기보다는 좀 분산을 시키고 내가 나를 사랑하는 비율이 좀 커졌으면 좋겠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말띠 여러분들 다 승승장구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또 힐링한다 생각하시고 쪽집게 보살 한번 찾아오시고요. 또 가슴에 우라통이 있걸랑 또 쪽집게 보살 찾아와서 상담을 하면서 여기 있는 거 좀 내려놓고 잘 살아가고 또 잘 됐으면 좋겠고, 다 오는 걸음 무거워도 가시는 걸음은 가벼웠으면 좋겠고 편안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오늘 쪽집게 보살이 말띠 잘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식구도 말띠가 있어요. 다 말띠 여러분들 다 건강하시고 뭐니 뭐니 해도 다 의리죠. 말띠는 항상 의리 때문에 죽더라 하고 3, 5, 6, 7이 평생 써먹는 로또 번호요. 행운 번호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